까꿍.
아, 사고 난 거예요? 아, 그래서 극혐.
어찌저찌 차를 찾기는 찾았는데 기름도 없고 총체적 비행기 타기 55분 전. 8시 37분. 10분 만에 짐을 싸서 나와야 되는데. 그녀와의 마지막 안녕.
<laughs>
이거 비행기 탈 수 있을까?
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어, 땄다.
어디냐고!
이 아저씨 뭐하냐고 정신.
어, 저기에 있다, 저 아저씨. 맞아. 기사님 제주도 분이세요? 택시 하시면 관광객이 많아요? 도민이 많아요?
근데 뭐 관광객 위주로 하는 사람이 있고.
아, 장거리만 받으시는 분이 계시고 막 그러시고. 외국인도 받아보셨어요?
외국인도 받고 뭐 하지요.
아니, 어제 저 택시 탔는데 일본인 4명이 택시 타가지고.